네, 안녕하세요. 비트패스 박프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인데 어, 우리 구독자분들, 자녀 그리고 손주분들과 함께 따뜻하고 평안한 시간 보내고 계시길 바라면서 어, 우리 가정에 늘 건강과 기쁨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즐거운 휴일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오늘 어, 영상을 찍고 있고, 자, 오늘 전달 드릴 내용도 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오월 오일 어, 공휴일인데 박프로 좀 고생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현재 영상 잠깐 스탑하시고 좋아요와 어, 구독 안 하신 분들 뭐 없으시겠지만 안 하셨다라고 하면 어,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로 박프로 화이팅 이렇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우선 스위프트 측에서 어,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입니다. 자, 이 주제는 처음 듣는 분들에게는 좀 생소할 수 있는 내용이고, 제가 이 내용을 좀 공유 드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자, 왜냐하면은 이거, 이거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설명을 드릴까 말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어, 최근 들어서 어, 리플이 가격이 좀 많이 횡보하니까 어, 매달 십억 개씩 어, 리플을 팔아먹는다, 리플 랩스 재단이. 그래서, 자, 그래서 조정 오면 비트코인을 매수해라, 리플은 아니다. 자, 요런 퍼드성 멘트들과 댓글들이 좀 최근에 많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내가 펀더멘털이 좋은 주식이나 코인을 샀다라고 하면 자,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강요드릴 필요가 전혀 없다. 자, 그래, 그렇기 때문에 투자는 결국 어, 자기가 선택을 하는 거고 자기가 공부하고 알아본 만큼만 딱 보인다. 그래서 육백 원대, 자, 리플 육백 원대도 자, 이런 똑같은 댓글들이 어, 매번 달렸다. 근데 결국 본인이 선택하는 거다. 그래서 어떤 뭐 주식, 테슬라도 그렇고 엔비디아, 뭐 팔란티어, 자, 맨 처음 상장했을 때 가격이 여기다라고 하면 계속 우상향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갔죠. 근데 중간에 퍼드들, 자, 저런 퍼드들이 나올 때마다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매도를 하게 되는 건데, 자, 그런 펀더멘털이 있는 자산들은 우리가 길게 가져가야 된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자, 우리는 지금 현재 리플에 투자를 하고 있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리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는 리플에 왜 투자를 하시죠? 자, 리플이 바로 미래의 화폐가 될 것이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리플을 어, 모아 담고 있다. 자, 그렇다면 정말 언제부터 리플이 화폐처럼 사용되는지, 그리고 그 가능성은 얼마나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 지금 현재 리플 가격이 펀더멘털 대비해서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이 내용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자, 지금 현재 스위프트 그리고 금융기관들이 사용하는 어, 메시지 언어는 자, 스위프트 엠티 시리즈를 사용을 하고 있다. 근데 우리가 기다리는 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죠. 자, 그래서 이 엠티 백삼은 우리가 국제송금에 사용되는 가장 대표적인 메시지고, 자, 이 엠티 이공이는 자, 은행 간에 뭐 서로 송금이나 결제를 할 때 지시할 때 사용하는 언어, 그리고 엠티 구사공과 구오공은 자, 우리가 이제 은행 가서 돈 입금하고 뭐 출금하고 송금했을 때 명세서 그 종이 같은 거 나오죠. 자, 거래 내역을 저희가 확인할 때 사용하는 메시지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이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계속 사용된 언어다. 근데 리플 뭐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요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자, 이것도 지금 어, 사용을 하고 있다. 자, 그렇지만 전 세계 국가 중에 어, 일부 국가에서만 사용을 하고 있고, 대부분의 금융기관들은 아직도 이 엠티, 자, 이 엠티 시리즈, 메시지 타입 시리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현재 금융기관 간 전자데이터 교환을 위한 자, 새로운 표준 언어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어, 마감일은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 미뤄져 왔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을 보면 이천이십 년 삼월에 원래 스위프트는 어, 국경 간 결제 시스템 전환 일정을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표준하기로 했는데 일 년이 또 연기됐다. 그래서 그 이유는 자, 은행들이 기존 시스템을 폐기하고 어, 새로운 시스템, 새로운 인프라로 전환하는데 어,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들어서 어, 계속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기가 되어 왔었는데, 자, 마지막 문단이 핵심이죠. 이 내용을 보면, 자, 하지만 어, 스위프트는 현재 국경 간 결제 전환 마감일을 이제 더 이상 미뤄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모든 기관들은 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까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씨비피알 플러스 표준으로 전환해야 된다. 어, 이제 더 이상 미루는 거 없다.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까지 전부 다 통일하겠다. 자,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남았죠. 자, 그래서 제가 엊그제 영상에서도 자, 에릭 트럼프가 두바이 이공사구에서 직접 나와서 자, 이제 기존 은행 시스템 폐기하고 블록체인 기반 금융 시스템으로 넘어가야 된다 라고 했는데, 자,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 좀 알 것 같다. 자, 그래서 다시 내용으로 돌아오면, 자, 지금 각국의 이 은행 시스템은 자, 여기서도 이 표준된 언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 이거 사용하면서도 서로 다른 코드와 형식을 각국에서 또 서로 따로따로 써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 국제 송금이나 외환거래 할 때 속도가 지연됐던 이유, 그리고 높은 수수료가 있었던 이유가 자, 이 언어 안에서도 서로 다른 코드와 형식을 어, 계속 써왔기 때문이다. 자, 그런데 그걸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까지 하나의 디지털 언어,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통일을 하겠다라고 어, 스위프트 측에서 어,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다. 그래서 모두 하나의 언어, 그래서 이 스위프트 이공공이 이걸 사용하게 되면 이 중심에는 어, 블록체인, 에릭 트럼프의 말대로 우리는 블록체인 기술이 필요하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까지 스위프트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체제로 전환을 마감을 할 거고, 지금은 뭐 극히 일부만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쓰고 있는데 곧 세계 표준 언어가 된다. 그리고 엠티 시리즈는 완전히, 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엠티 시리즈는 어, 완전히 퇴장하고 어, 새 시스템이 자리를 잡는다. 근데 그 기반에는 이 엑스알피를 비롯한 아이에스오 호환 블록체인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근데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가 근데 어떤 블록체인이 현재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에 호환이 되냐? 리플과 스텔라 루멘 그리고 엑스핀이라는 이 엑스디씨 코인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어, 세 코인 모두 다 어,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왔고 전부 다 뭐 적게는 다섯 배에서 많게는 어, 팔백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던 코인들이다. 그래서 요걸로 넘어가게 되면 뭐 특정 코인 리플이 제일 많이 오른다, 어, 이건 아니고 아마 이 세 개의 코인이 어, 대부분 좀 골고루 크게 상승이 나올 거다. 좀 그렇게 보고 있고, 이 엑스디씨 코인이라는 어, 이 블록체인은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실 수 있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 기관 전용 하이브리드 블록체인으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에 역시 호환 가능한 프로젝트다. 자, 그리고 오늘, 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어, 아주 좋은 의견을 제시를 해주, 해주셨어요. 어, 체인링크와 리플이 본격적으로 경쟁을 하고 있다, 어, 라는 내용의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구독자분 한 분께서 경쟁 아니다, 둘이 협력관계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이 말이, 어, 정확합니다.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그래서 체인링크는 리플의 전송 구조를 도와주는 오라클 시스템 역할을 하고 서로 보완관계이지 경쟁 구도는 아니다. 그리고 요번에 알엘유에스디, 어, 디파이 진출했죠. 그래서 이 디파이 진출을 도와줬던 것 역시, 어, 그 브릿지 역할을 한 게 체인링크다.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여러분 혁신은 조용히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리플, 스텔라 루멘, 엑스디씨가 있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있다. 이제 준비는 끝났다. 남은 건 시장이 그것을, 어, 반영을 할 타이밍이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우리가 어떤 사물이나 뭐 대상을 볼 때 우리가 아는 만큼 보인다 라고 하잖아요. 이제 더 이상 설명하기도 좀 힘들어요. 그냥 매달 이렇게 십억 개씩, 어, 리플랩스 재단에서 에스크로 물량에 잠궜다가 넣었다가 하는 거는 당연히 팔아먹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 풀을 에스크로에서 판 거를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 자, 그런 걸로 히든로드 인수하고, 자, 이번에 제가, 어, 서클 요거 이백억 달러의 인수 제안을 했는데 팩트 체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이백억 달러에 실제로 어, 유에스디씨 서클 인수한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건 저녁 영상에 다시 한번 올려드릴 텐데, 자, 팔아서 사적으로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리플 생태계를 위해서 자, 사용을 하고 있고, 자, 결국에 리플이 화폐가 되려면 누군가 보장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달러를 쓰고 있는 것도 미국과 어, 연준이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기축통화로 믿고 쓰는 건데, 리플도 마찬가지다. 누군가가 보장을 해줘야지 그 화-, 화폐를 믿고 쓸 수 있는 거잖아요. 뭐 길바닥에 있는 돌멩이 주워가지고 이거 오늘부터 천 원이다 라고 하면 아무도 그거를, 그 돌멩이를 천 원이다 라고 생각을 안 하겠죠. 그래서 화폐는 누군가가 보장을 해줘야 되고 안정성이 뒷받침돼야 된다. 근데 그게 리플랩스 재단이 하는 역할이겠죠, 당연히. 자, 그리고 지난주부터 저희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구독자, 어, 이만 명 기념으로 드리고 있다라고 했는데, 어, 주말 동안 한 사십 명 정도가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제가 보내드리지 못하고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아이스 아메리카노 문자로, 어, 다 보내드릴 거고, 어, 지금 수령을 하신 분들은 댓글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잘 받았다 라고, 어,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고, 지금 뭐 사십 명, 오십 명, 팔십 명, 어, 이렇게 신청을 하셨는데, 어, 육천 명까지 어, 계속 이벤트는 진행이 될 거다. 그래서 아직 아이스 아메리카노 신청 안 하신 분 어, 계시면, 자, 영상 댓글 보면 채널 이벤트라고 적혀 있죠. 요 링크 남겨주시고 수요일 오전에 연락 받으실 수 있는 연락처 남기시고 옆에 아 또는, 어, 스타벅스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뭐 큰 거를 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한 분 한 분 다 공평하게 한 잔씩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어, 라는 취지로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제가 이틀 전에, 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드린 내용인데, 자, 제가 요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좀 비트코인이 빠지면서 추세 중단 지지 여부 하는 거 보고 중단에서 진입을 하거나, 자, 이 중단을 지지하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하방으로 빠지면, 자, 여기서부터 매수 한번 받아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지지 안 나오면 삼 차적으로는 어, 구십 점 팔 케이 부근에서, 어, 매수 받아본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우선은 지금 현재 이 하단 부근까지, 어, 가격 하락이 나왔고, 어, 제가 또 그리고 이 추세 상단을 결국 언젠가는 돌파하고 이렇게 위로 가겠지만 지금 요 자리에서 좀 저항이 많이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오는, 어, 다른 근거는 테더 dominance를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테더 dominance가 이런 식으로 빠져야지 비트코인이 더 잘 가는데 현재 여기가 좀 주요 맥점이다. 그래서, 어, 요 자리까지 테더 dominance가 상승이 나오면서 자, 여기서부터 좀 다시 빠지면서 비트코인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단기적으로 좀 지지 나왔다가 한 요 구간 구간에서 다시 이런 식으로 좀 빠질 것 같은데, 자, 우선 좀 체크를 해봐야 되고, 자, 비트코인이 여기 추세 상단부터 이렇게 좀 빠진다라고 하면 중단이나 하단부터, 어, 좀 다시 한번, 어, 현물 그리고 리플들 다시 한번 좀 진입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저희 시황방에도 다 남겨드렸던 내용이죠. 그래서 테더 dominance 한 시간 봉 말씀드리면서 지금 현 자리에서 비트가 저 위에 채널을 깨고 위로 올라가기에는, 어, 매물 소화 기간이 좀 더 필요하다. 그리고 테더 dominance도, 어, 사 점 구팔 퍼센트 부근에서 단기와 장기적으로, 어, 지지가 크게 나오는 구간이다. 요 구간이죠. 그래서 숏으로 좀 리, 어, 리스크 hedging을 했고, 테더 dominance 오 점 일 퍼센트 부근에서 저항 여부 확인하고, 어, 현물이랑, 어, 현물 좀 재진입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다 들어갔죠. 그래서 오늘 시황 브리핑을 어떻게 드렸냐면, 자, 오후 한 시 십칠 분, 어, 한 십칠 분에 자, 요 하단 채널 하단 자리에서 일단 매수를 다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오월 사일날, 어, 제가 브리핑 드렸던 게 일단 중단은 확실하게, 어, 이탈을 했고, 테더 dominance도 오 점 일 퍼센트를 재돌파했다. 어, 그래서 채널 상단 부근에서, 어, 비트코인 숏이 아니라 솔라나 숏으로, 어, 포지션을 진입을 했고, 뭐 수익 인증 내역 이런 것들은 제가 영상에서 구독자분들에게 별로 보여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근데 텔레그램 방에 뭐 왜 자꾸 들어오라고 하냐 이렇게 마-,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런 정보들 좀 전달을 어, 드리려고 했던 거다. 그리고 자, 이렇게 보면 오늘 숏 포지션으로 hedging해서 뭐 익절을 했다. 어, 오늘 한 시부터 비트 롱 포지션이랑 어, 리플 롱 포지션 이렇게 진입을 했고, 인증을 해드리면 한 시 십칠 분에 어, 시황 브리핑 드리면서 다 똑같이 진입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자, 댓글로 어, 박프로 화이팅 이렇게 한 글자씩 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고, 어, 저녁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